이게 가능한 일이야?
사상 초유의 사태가 터졌습니다. 엄청난 폭우에 전 세계 주요 공항들이 줄줄이 폐쇄된 가운데 단 하나의 공항만이 하늘길을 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대한민국 인천공항. 독일, 일본, 미국 승객들이 모두 불가능이라 외치던 그 순간 한국은 59분 만에 활주로를 정상화시키며 전 세계가 믿기 힘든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지금부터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던 한국의 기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믿을 수 없는 전말을 낱낱이 공개합니다. 잠깐 어디에서 시청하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직도 그날을 떠올리면 아찔함과 함께 놀라움의 연속이었음을 고백하게 되네요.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보안 소프트웨어 회사를 운영하는 CEO 케빈이라고 합니다. 한국의 검은 구름이 하늘 전체를 뒤덮던 그날, 저는 인천국제공항 비즈니스 라운지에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정장 재킷을 털며 창밖을 내다보니 빗줄기가 마치 하늘에서 쏟아지는 폭포처럼 거세게 내리치고 있더군요. 노트북 화면에는 파리 본사와의 중요한 계약서가 열려 있었고 오늘 오후 3시까지 반드시 도착해야 하는 일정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파리 본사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인천공항이 폭우로 마비됐습니다. 도착이 늦어질 것 같습니다. 곧바로 답장이 왔습니다. 계약서는 준비됐나? 화상회의라도 준비해. 화상회의요? 와이파이조차 제대로 연결이 안 되는데요. 오늘 안에 파리에 못 온다면 한 달간 준비한 계약은 어떻게 되는 거지? 상사의 실망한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이런 날씨에 과연 제 시간에 출발할 수 있을까요? 아무리 한국이 IT 강국이라고 해도 자연재해 앞에서는 어쩔 수 없는 것이 현실 아닐까요? 창밖으로 보이는 활주로는 이미 물웅덩이로 변해가고 있었고 정비 차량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라운지 전체에 긴급 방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 연달아 나오는 안내방송을 들으며 주변을 둘러보니 각국에서 온 승객들의 표정이 일순간 굳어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프랑스인 할머니가 손자에게 파리에서도 이런 날은 공항문을 닫아버리지라며 걱정스런 눈빛을 보였고, 런던 히드로도 마찬가지야, 오늘은 글렀어라며 영국인 신사가 혀를 차며 중얼거렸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일본인 청년이 스마트폰을 들고 무언가를 열심히 촬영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화면을 힐끗 보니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었고 채팅창에는 각국 언어로 댓글들이 빠르게 올라오고 있었어요. 다나카입니다. 지금 인천공항 상황 실시간으로 전해드리고 있어요. 그의 목소리에 비아냥거리는 톤이 섞여 있었죠. 한국이 아무리 발전했다고 해도 이런 상황에서는 다른 나라와 똑같을 거예요. 채팅창에서 일본 시청자들이 반응했습니다. 역시 아시아는 아시아야. 나리타 공항이 훨씬 낫지. 한국 공항 과대 광고였나? 저 역시 무심코 제 SNS를 열어 상황을 확인해 보았는데 전 세계 주요 공항들의 운항 현황이 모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파리 샤를 드골 공항도, 프랑크푸르트도, 심지어 뉴욕의 존 F 케네디 공항까지 모두 지연이나 취소 상태였어요. 이런 날씨 앞에서는 아무리 선진국이라 해도 속수무책인 것이 당연하겠죠. 한국도 예외는 아닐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이버 보안 전문가로서 전 세계 인프라를 분석해온 결과 제 경험상 시스템이 아무리 좋아도 이런 극한 상황에서는 한계가 있기 마련이거든요. 전광판을 올려다보니 상황이 더욱 심각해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국제선항공편 옆에 빨간 글씨로 지연이라는 단어가 하나둘씩 붙어가고 있었습니다. 라운지 한 구석에서 어린아이가 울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언제 집에 가요? 조금만 기다려. 곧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그 엄마의 목소리에도 불안감이 묻어났습니다. 독일 부부가 체념한 듯 말했어요. 프랑크푸르트에서도 이틀 밤 샜었지. 도쿄 마지막 비행기도 취소됐어. 일본인 직장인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제가 타야 할 파리행 에어프랑스 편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파리 본사에서는 이미 몇 번째 전화가 왔고 계약 일정을 연기해야 하는 상황이 올까봐 조마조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에서 비슷한 상황을 겪었을 때는 하루 종일 공항에 발목이 잡혔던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일본에서도 태풍 때문에 이틀이나 기다린 적이 있었죠. 한국이 아무리 효율적이라고 해도 자연 앞에서는 모든 나라가 똑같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제 시선을 사로잡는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공항 직원들이 하나둘씩 특별한 조끼를 입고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 시간 일본인 청년 다나카가 실시간 방송에서 말했습니다. 저기, 한국 직원들이 뭔가 특별한 옷을 입고 나오네요. 하지만 이런 날씨에 뭘 할 수 있겠어요? 채팅창에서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포기하고 호텔이나 가야지. 한국도 결국 아시아 수준이네. 기대했던 내가 바보였어. 그러나 그들의 주황색, 파란색, 노란색으로 구분된 조끼들이 마치 지휘체계를 나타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각자 손에는 무전기와 태블릿을 들고 있었고 그들의 움직임에서는 평소와 다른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들의 표정이었습니다. 당황하거나 포기한 기색은 전혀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무언가 준비된 각본에 따라 움직이는 듯한 침착함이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들의 행동을 자세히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한 직원이 태블릿을 보며 다른 직원에게 지시하는 모습, 또 다른 직원이 승객들에게 차분하게 상황을 설명하는 모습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상하게도 그들에게서는 위기감보다는 오히려 자신감 같은 것이 느껴졌습니다. 정말 이들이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것일까요? 갑자기 옆에서 실시간 방송을 하던 다나카의 목소리가 커지는 것을 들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한국 직원들이 웃고 있어요. 이 상황에서 웃다니 이해할 수 없네요. 바로 그때 한 여성 직원이 제게 다가와 정중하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녀는 유창한 영어로 안녕하세요. 저는 정윤지라고 합니다. 현재 상황에 대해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30대 중반쯤으로 보이는 그녀의 눈빛에는 흔들림이 전혀 없었습니다. 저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로서의 직업적 호기심으로 그녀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런 날씨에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나요? 그런데 그녀의 대답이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저희 시스템은 날씨가 아니라 시간과 정확성을 기준으로 작동합니다. 시간과 정확성이요? 하지만 이 폭우를 보세요. 59분 안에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될 겁니다. 저는 그 말에 피식 웃었습니다. 59분요? 미국에서 비슷한 상황을 겪었을 때는 하루 종일 공항에 발목이 잡혔는데요. 그 여성 직원은 침착하게 답했습니다. 저희는 다릅니다. 처음에는 그저 직원으로서 하는 말이려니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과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확신은 단순한 립서비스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제가 아무리 회의적으로 질문을 던져도 그녀는 조금도 흔들리지 않으면서 구체적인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다나카가 그 대화를 듣고 실시간 방송에서 말했습니다. 한국 직원이 59분이라고 하네요. 시청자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채팅창이 폭발했습니다. 59분? 미쳤네. 한국인 특유의 허풍이지 기대하지 말자. 저는 그녀의 자신감이 어디서 나오는지 궁금해졌습니다. 단순히 개인의 성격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그들만의 특별한 시스템이 있는 것일까요? 그녀의 손에 들린 태블릿 화면을 슬쩍 보니 복잡한 도표와 숫자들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습니다.
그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분명 체계적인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만은 확실했습니다. 과연 그들의 확신이 근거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단순한 허세인지 곧 알게 될 것 같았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들의 태도만큼은 지금까지 제가 경험해본 다른 공항들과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갑자기 공항 전체에 특별한 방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인천공항 위기 대응 프로토콜 7델타를 가동합니다. 그 순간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모든 직원들이 일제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각자의 역할에 따라 정해진 위치로 이동하는 모습이 마치 오케스트라의 연주자들처럼 정확하고 조화로웠습니다. 독일 부부가 놀라며 말했어요. 저건 뭐야? 군대 같잖아. 정말 체계적이네. 영국인 신사도 감탄했습니다. 런던에서는 본 적 없는 광경이야. 제가 서 있던 라운지 창문으로 활주로를 내려다보니 거대한 배수 펌프들이 동시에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12대의 펌프가 일제히 작동하자 고인물이 빠른 속도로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나카가 흥분해서 말했습니다. 어? 뭔가 시작됐어요. 저건 뭐죠? 펌프인가요? 맞아. 동시에 12대가 움직이고 있어. 옆에 있던 승객이 놀라며 외쳤습니다. 샤를 드골 공항에는 저런 시설이 없는데. 관제센터의 대형 스크린을 볼 수 있는 위치로 이동해보니 더욱 놀라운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실시간으로 구름의 움직임과 강수량을 추적하는 시스템이 작동하고 있었고 인공지능이 날씨 패턴을 분석해서 최적의 복구 시점을 계산하고 있더군요. 옆에 서서 함께 지켜보던 윤지라는 공항 직원이 조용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연료량, 연결편 여부, 목적지까지의 거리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운항 우선순위를 재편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사이버 보안 전문가로서 수많은 시스템을 분석해왔지만 이렇게 복합적이고 정교한 위기관리 시스템은 처음 보았습니다. 단순히 기술만 좋은 것이 아니라 모든 요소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하나의 거대한 시스템으로 작동하고 있었거든요. 다나카의 실시간 방송 채팅창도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비관적이던 댓글들이 점점 놀라움과 감탄으로 바뀌어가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마음 한편으로는 이들이 정말 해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배수 펌프 중 3번 기기가 갑자기 멈춰선 것입니다. 그녀의 얼굴이 순간 굳어지는 것을 보았고 저는 속으로 역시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시스템이 좋아도 기계는 기계일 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도 모르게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역시 시스템보다는 사람이 더 중요하다고 말이죠. 하지만 그녀의 반응은 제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며 침착하게 무전기를 집어들더군요. 그리고 바로 예비 시스템 가동 지시를 내렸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습니다. 불과 40초 만에 예비 전력이 가동되었고 수압이 재조정되었으며 배관 시스템이 완전히 복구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마치 미리 연습된 것처럼 매끄럽게 진행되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들에게는 문제 해결을 위한 백업 시스템뿐만 아니라 백업의 백업까지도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말이죠. 가장 놀라웠던 것은 전체 팀의 대응 속도였습니다. 문제가 발생한 순간부터 완전 복구까지 단 1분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각 부서의 정비팀들이 마치 하나의 유기체처럼 동시에 움직였고 누가 지시하지 않아도 각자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실행했습니다. 다나카가 당황해서 말했습니다. 이게 뭐죠? 1분도 안 걸렸어요. 채팅창이 폭발했습니다. 소름 돋는다. 이게 진짜 한국이야? 나리타는 뭐하고 있었던 거지? 완전히 다른 차원이네. 저 역시 그 광경을 보며 무의식적으로 탄성을 내뱉었습니다. 한국이 정말 해내고 있네요. 불가능을 관리하는 시스템, 한국이 정말 해내고 있다는 말이 제 입에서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경험해본 어떤 나라에서도 볼 수 없었던 수준의 위기관리 능력이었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그들이 약속한 59분 안에 모든 것을 해결할 수도 있겠다는 확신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그 순간이 왔습니다. 공항 전체에 울려 퍼진 방송을 들으며 저는 시계를 확인했습니다. 정확히 59분 8초가 지난 시점이었습니다. 모든 시스템이 정상화되었다는 안내와 함께 국제선 15편이 이륙 대기에 들어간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활주로 1호에는 고무 제거 차량이 마지막 점검을 마치고 이동했고 첫 번째 항공기가 이륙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 비행기가 하늘로 솟아오르는 순간 라운지 전체에서 자발적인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저도 모르게 박수를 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녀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59분, 정말 미쳤다고 말이죠. 그런데 그녀의 대답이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이 매년 반복해온 훈련의 결과라는 것이었습니다. 즉, 이런 위기 상황을 대비한 시뮬레이션을 평소에 꾸준히 해왔다는 뜻이었습니다. 그제야 저는 그들의 자신감이 어디서 나왔는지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다나카도 실시간 방송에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이런 공항을 본 적이 있느냐며 자신도 놀랐다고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SNS에서는 이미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확산되고 있었습니다.
59분 기적, 인천공항 전설 같은 태그들이 전 세계 트렌딩에 올라가고 있더군요. 저 역시 평생 항공업계에서 일해왔지만 이런 수준의 위기 대응 능력은 정말 처음 보았다고 느꼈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우수함을 넘어서 시스템과 사람, 그리고 문화가 하나로 통합된 진정한 선진국의 모습을 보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한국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더 이상 한국을 다른 아시아 국가들과 같은 관점에서 볼 수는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들은 분명히 다른 차원에서 일하고 있었거든요. 상황이 완전히 정리된 후 저는 그녀에게 조용히 다가가 솔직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대답이 더욱 겸손했습니다. 이것은 제 혼자만의 힘이 아니라 한국 전체의 시스템입니다. 한국 전체의 시스템이요? 개인의 능력을 넘어선 국가 차원의 조직력과 체계적 사고의 결과입니다. 그 말을 들으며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개인의 능력을 넘어선 국가 전체의 조직력과 시스템적 사고가 만들어낸 결과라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다나카도 실시간 방송에서 멘트를 완전히 바꿨습니다. 한국 공항을 오늘 이후로는 다르게 보겠다고 말했습니다. 벌써 유럽, 일본, 미국의 주요 언론들에서 속보를 내보내기 시작했습니다. 59분 복구, 항공 역사상 최초 사례라는 헤드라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SNS에서는 다나카의 영상이 300만 조회수를 돌파했고 전 세계 사람들이 놀라워하는 댓글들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각국 공항 관계자들로부터 인천공항 견학 요청이 쇄도하기 시작했다는 소식도 들렸습니다. 저 역시 제 SNS에 평생 처음으로 한국에 대한 글을 올렸습니다. 내가 틀렸다고, 오늘 인천이 세계를 리드했다고 썼습니다. 그 글에는 순식간에 수많은 댓글과 공유가 달렸고 제 동료들로부터도 연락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한국의 이 놀라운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오늘의 경험이 단순히 공항 운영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짜 실력을 보여준 사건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이제까지 제가 가지고 있던 편견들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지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배우는 나라가 아니라 세계가 배워야 할 나라였습니다. 앞으로 제 업무에서도 한국의 시스템을 적극적으로 연구하고 벤치마킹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디어 탑승 시간이 되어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탑승구 앞에는 다나카도 서 있었고 우리는 서로 눈빛을 교환했습니다.
다나카가 먼저 말했습니다. 오늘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을 완전히 다르게 보게 됐어요. 탑승을 앞두고 그녀가 마지막으로 제게 인사를 왔습니다. 다음에는 시스템 설명 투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꼭 초대해 주세요. 저희 회사도 이 모델을 참고하고 싶습니다. 비행기에 오르며 창밖으로 다시금 정리된 인천공항 활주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기장의 방송이 기내에 울려 퍼졌습니다. 승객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공항 역사의 한 페이지를 목격했습니다. 그 말이 끝나자 기내 전체에서 자발적인 박수가 터져나왔습니다. 각국에서 온 승객들이 모두 한마음으로 박수를 치는 모습을 보며 저는 오늘의 경험이 얼마나 특별한 것이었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상공에서 제 스마트폰에는 연달아 알림이 울렸습니다. CNN, BBC, NHK 등 전 세계 주요 언론들이 모두 같은 주제로 속보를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파리 본사의 영상회의로 접속하자 부사장이 놀란 표정으로 저를 맞았습니다. 계약이 지연될까봐 걱정했는데 예정 시간에 정확히 도착했다며 감탄하더군요. 지연 없이 계약을 성사시킬 수 있게 된 것도 모두 인천공항 덕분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나카는 기내에서도 SNS를 통해 후속 중계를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시청자들의 반응이 완전히 바뀌어 있었습니다. 나리타는 뭐하고 있었느냐는 댓글부터 이게 한국의 진짜 모습이라는 찬사까지 다양했습니다. 저 역시 제 동료들로부터 끊임없이 연락을 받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한국의 시스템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했고 벤치마킹 방안에 대해 문의해왔습니다. 계약 성공 축하 파티에서 저는 술잔을 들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모든 것이 그녀와 인천공항팀 덕분이야. 1년이 흘러 국제공항협회가 주관하는 글로벌 항공 시스템 서밋이 열렸습니다. 놀랍게도 이 행사의 메인 발표자로 저와 그녀가 함께 선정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와 나란히 서니 1년 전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다나카도 특별 게스트로 초대되어 무대에 올랐습니다. 다나카가 마이크를 잡고 말했습니다. 1년 전 그날을 다시 떠올리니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제가 편견을 가지고 있었음을 인정합니다. 우리의 발표가 시작되었습니다. 위기는 준비된 시스템에서만 기회가 됩니다. 인천의 59분이 그 증거입니다. 대형 스크린에 당시 복구 작전 전체 과정이 상영되자 청중석에서는 감탄사가 터져나왔습니다. 전 세계에서 온 항공 전문가들이 모두 숨을 죽이며 그 영상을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발표가 끝나자 박수와 함께 해외 기자들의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모두가 한국의 시스템을 자신들의 공항에도 적용하고 싶어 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과거에 한국을 무시했던 일부 서구 전문가들조차도 이제는 배우고 싶다는 자세를 보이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발표의 마지막에 그녀가 한 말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준비해온 한국의 방식이고 전 세계 어디서든 쓰이길 바란다고 했거든요. 그 말을 들으며 저는 다시 한번 감동했습니다. 자신들의 기술과 노하우를 독점하려 하지 않고 전 인류가 함께 발전할 수 있도록 공유하려는 그들의 마음가짐 말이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선진국의 자세라고 생각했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각국 대표들이 한국을 벤치마킹하겠다며 줄을 섰습니다. 1년 전만 해도 회의적이었던 제가 이제는 한국의 시스템을 전 세계에 소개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니 정말 인생의 아이러니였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옳은 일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우수한 것은 국경을 넘어 공유되어야 하고 한국의 59분의 기적은 분명 전 세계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었거든요. 무대에서 내려오며 그녀와 악수를 나누었습니다. 이제 세계는 한국을 본다는 강한 여운을 남기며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다나카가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향해 말했습니다. 1년 전 그날 저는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보여준 59분의 기적이 저를 변화시켰습니다. 이제는 전 세계가 한국으로부터 배워야 할 때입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100m가 넘는 폭우 속에서도 단 59분 만에 완벽한 복구를 이뤄낸 인천공항의 기적, 그리고 회의적이던 외국인 전문가조차 감탄하게 만든 한국 시스템의 힘이었습니다. 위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조직력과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 무엇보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한국인의 정신력이 만들어낸 감동의 순간이었죠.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준비된 시스템과 훈련된 전문가들이 만나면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보여준 이야기였습니다. 이제는 전 세계가 우리를 배우고 싶어하고 한국의 방식이 글로벌 스탠다드가 되어가고 있다니 정말 자랑스럽지 않나요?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저력을 보여주는 이 감동적인 사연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마지막으로 1초밖에 걸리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감동을 담아 여러분께 진심을 전하는 감동 발자국이었습니다. 오늘도 감동 발자국과 함께 선물 같은 하루 보내세요.